반갑습니다. 오늘은 2010년도 3회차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이제 가극성, 감극성 문제인데요. 예, 이 문제도 조금 어려워하시는데 어려워하시는 이유는요, 아마 벡터 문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실 건데 저 나름대로 설명을 해 드릴 테니까 어차피 이거 배속하면은 뭐 5분도 안 걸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밑져야 본전으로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림과 같이 6300대 210V의 단상변압기 3대를 델타 델타 결선을 하였다고 되어 있죠. 예, 보시면 델타 델타 되어 있죠. 예. 그래서 수전단 전압이 6000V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6300대 210이니까 여기가 6000V가 걸리면은 여기는 얼마가 걸려요? 여기는 200V가 걸리겠죠. 비례식에 의해서. 여기도 6000, 여기도 200, 여기도 6000. 그런데 이 중 두 대 변압기 얘랑 얘는 감극성이고 CA상에 걸린 변압기 한 대가 가극성이라고 합니다. 예, 그럴 때 아래 그림과 같이 접속된 전압계에 여기 전압계에 몇 볼트의 전압이 유기되는지 구하라고 되어 있어요. 네, 여러분들 일단은 삼상이 각각 크기는 같고 120도 차이 나는 건 아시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이 그림은 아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자, 순서는 어떻게 돼요? VA, VB, VC 이렇게 이 방향으로 시계 방향으로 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예, 그리고 각각 몇 도? 120도, 요것도 120도, 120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평행일 때는 이 친구의 크기가 같고 이 친구의 크기가 같고 이 친구의 크기가 같고 120도이기 때문에 중성선에 이제 전류가 안 흐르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상태는 뭐예요? VA 더하기 VB 더하기 VC가 얼마예요? 제로죠. 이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가운데 물체가 있어요. 물체가 있는데 120도 간격으로 3명이 이거를 잡아 당기고 있는 같은 힘으로. 그러면은 다 더하면 0이겠죠. 이게 벡터 개념이거든요. 방향까지 고려한 거. 그러니까 원래는 이런 상태인데, 그러니까 1차 측은 지금 풀, 1차 측은 지금 풀, 마, 풀, 마, 풀, 마 요런 상태라서 요 상태가 되는 거예요. 요 상태가 되는 거예요. 근데 2차 측은 풀, 마, 풀, 마, 풀마가 되는데 마풀이 됐다고, 마풀. 예.
네, 그래서 <clears throat> 2차 측 벡터도를 그려보면요. 이것도 역시 원래라면은 V 이렇게 되어 있겠죠. 여기가 이제 VA로 해도 되고, 그러니까 여기를 VA로 잡아도 돼요. VAB 뭐 이렇게 잡을게요. 여기는 VBC, 여기는 뭐 VCA. 네, 그냥 이렇게 잡은 이유, 이렇게 뭐 이렇게 잡은 이유는요, 신경 그렇게 안 써도 돼요. 그냥 VA, VB, VC 해도 돼요. 그러니까 여기 걸리는 게 지금 여기랑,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걸리는 게 AB, A, VAB에 걸리는 거고, 얘는 이제 B랑 C랑 걸리는 거고, 그러니까 여기가 ABC거든요. 예, 여기 걸리는 거는 이제 C랑, 지금 C랑 C랑 A랑 걸리는 거니까 이렇게 그냥 잡은 거예요. 뭐 어쨌든 간에 VAB 시계 방향으로 그리죠. VBC, VCA 얘네가 지금 요런 상태고, 원래라면은 120도를 이루면서 평행을 이뤄야 돼요. 근데 지금 VCA가 어떻게 됐어요? 방향이 플러스 마이너스 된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됐잖아요. 그럼 얘가 방향이 어떻게 된다? 방향이 반대로 된다고요. 요렇게 된다고. 요렇게. 그랬을 때 지금 쉽게 말해서 VAB 더하기 VBC 더하기 VCA인데 VCA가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VCA 이거를 구하라는 거, 이거를 값을 구하라는 거니까 뭐 이 식 필요 없고 벡터도로 답을 구해봅시다. 자, 여러분들 일단은 벡터 합성을 아셔야 되는데, 벡터 합성할 때 자, 얘가 뭐 VA고 얘가 VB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이 친구랑 크기는 같고 평행한 점선을 긋고, 이 친구랑 크기는 같고 평행한 점선을 그어서 요 대각선의 길이가 뭐가 된다? VA 더하기 VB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여기서 지금 이 파란색이랑 빨간색 두 개를 다 더해줘야 돼요. 일단은 빨간색 두 개를 먼저 더해봅시다.
빨간색 두 개를 더하면은 크기는 같고 평행하게, 크기는 같고 평행하게, 그리고 얘도 크기는 같고 평행하게, 이렇게 해서 방향이 어떻게 돼요? 요 방향이 되겠죠. 그리고 지금 크기는 다 200V죠. 그러니까 이 각각의 길이는 200V, 200V, 200V죠. 그리고 여러분들 아셔야 되는 게 여기가 120도잖아요. 120도. 그러면은 여긴 몇 도예요? 여긴 60도가 되겠죠. 나누기 2 됐으니까. 60도가 되면은 여기도 60도가 되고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도 60도가 돼요. 그럼 뭐예요? 정삼각형이죠. 요게 얘가 정삼각형이에요. 정삼각형. 그러면은 지금 좀 합성한 벡터가 얘라 했잖아요. 얘 길이는 얼마야? 얘 길이 200이죠. 맞죠? 그럼 얘는 얘 길이도 200이죠. 그럼 총 합하면 200 더하기 합하 방향이 같으니까 총 우리가 구하려는 게 결국 200 더하기 200 요게 답이 된다고요. 그러니까 200 더하기 200이라고. 200 더하기 200. 그래서 뭐다? 400이다. 네, 요렇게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으면 좋겠는데 혹시 이해 안 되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